안녕하세요, 땡빠입니다. 오늘은 엘리야가 7월 12일에 내과 외래 다녀온 거에 대한 보고를 해보려고 해요. 내용은 이렇습니다. 일단 엘리야가 지금 와파린을 먹고 있는데 와파린을 끊고 싶었었어요. 그래서 결과가 좀 좋기를 바랬었는데 혈액검사상 교수님 말씀으로는 약을 먹지 않는 것과 같다라고 호통 아닌 호통을, 혼이 났다고 하기도 좀 그렇긴 하지만 네, 그렇습니다. 약을 안 먹은 것 같다고 약을 제대로 먹이냐라는 이야기까지 들었어요. 약은 하루에 꼬박꼬박 8시에서 9시 사이에 꼭 먹였습니다. 하루도 거른 적은 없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뭐였냐면 엘리야가 이제 두 돌이 됐고 두 돌 기념으로 부산과 장계를 왔다 갔다 했어요. 그래서 하룻밤 자고 오게 되었었는데 그때 엘리야의 모든 환경이 바뀌어서 먹는 환경도 바뀌어서 엘리야가 좋아하는 걸로 미역이나 아니면 치즈 이런 것들을 조금 다량으로, 생각보다 다량으로. 그런데 그게 하필이면은 비타민 K가 다량으로 들어있는 음식이었었던 거죠. 여기서 비타민 K는 와파린의 효과를 조금 저해하는 요소가 있다고 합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비타민 K를 아예 먹지 말라라는 거는 아니고요. 그 전에 먹었었던 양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하루에 치즈를 2장을 먹었다 그러면 그 2장을 계속 유지를 해줘야 되는 거죠. 그런데 한 3장, 4장 이렇게 막 들쭉날쭉하게 되면은 그 와파린의 효과나 이런 것들을 저해하는 요소. 참 아이러니합니다. 아이 같은 경우, 영유아 같은 경우는 성장을 해야 되기 때문에 모든 영양소에 대해서는 되게 좀 충분하게 먹이고 자라게 하고 성장하게 해야 하는데 그렇지 못해야 한다는 게, 그래서 식습관이 되게 어렵더라고요. 이게 성인도 비타민 K나 이런 것들을 관리하는 게 엄청 힘든데 아이의 경우는 만만치 않았습니다. INR 수치는 그 와파린의 그 효과를 알아볼 수 있는 건 혈액 채취로 인해서 INR 수치로 알 수 있는데요. INR 수치는 0.8에서 1.3이라고 합니다. 0.8초에서 1.3초 이내에 응고되는 그런 건가 봐요. 그런데 지금 엘리야는 1.11, 그러니까 그 범주 안에 드는 거죠. 그게 INR은 혈액이 응고되는 그 시간, 세계적으로 표준화된 시간이라고 합니다. 초라고 따져보는 거 봐서는. 근데 엘리야는 1.11이니까 약을 안 먹는 것과 같다. 그 전에 처음에 와파린을 먹고 나서 첫 외래를 했을 땐 1.66으로 정상을 초과하는 범위여서 조금씩 조금씩 상승을 하고 있다고 봤었고, 의료진들께서 와파린을 먹고 나서 기대하는 INR 수치는 2점대에서 3점대 사이를 왔다 갔다 한다고 합니다. 4를 초과하게 되면은 출혈 위험이 좀 크기 때문에 그때는 이제 입원을 해서 관리를 해야 되는 상황인 건데, 지금은 1.11이어서 약을 안 먹는 거 아니냐라는 이야기를 그래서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저희가 생각했었던 그 미역국과 치즈에 대한 양을 그전하고 동일하게 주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고, 그리고 뭘 먹이려고 하다 보면 비타민 K가 들어가 있나 없나를 계속 확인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제가 바라던 와파린은 결국 끊지는 못했고요. 계속 먹이고 있는데 홀순 날에는 정해진 그전과 동일한 양, 그리고 짝순 날에는 조금 더 함량이 된 와파린을 지금 먹이고 있습니다. 다음 외래 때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올지 저도 되게 궁금하기는 해요. 제발 제발 혈전을 빨리 녹이거나 없애야 되는 상황이기는 한데 쉽지가 않네요. 요즘 어떻게들 지내시나요? 4차 대유행이 터지고 나서 델타 변이가 기승을 부리고 있다고 해요. 변이 바이러스에 대한 부분을 검출하고 확인했는데도 시간이 많이 소요된다고 해서 엘리야 두돌 기념으로 사실은 호캉스를 가려고 했어요. 근데 이제 호캉스도 취소를 한 상황입니다. 개인적으로 방역 활동이나 이런 것들은 잘 하시고 코로나에 대응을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 의료진들 많이 힘드시잖아요. 제가 아산병원을 가고 여러 병원을 다니지만 정말 의료진들이 힘들어하시는 모습들이 보이거든요. 제가 딱히 해드릴 수 있는 것도 없고 그렇지만 저희들이 해줄 수 있는 거는 저희 개인 방역 정말 철저하게 잘 지켜서 그분들의 노고를 조금이나 덜어드리고 덜 힘들게 하는 게 우리들이 도와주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건강하시고요. 여러분들의 가정, 아이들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기를 기도하고 기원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님과 그리고 이제 이 영상 보시는 분들, 그리고 처음 만나 뵙는 분들 반갑고요. 그리고 오늘 하루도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그리고 준비하고 있는 컨텐츠들이 몇 가지가 있으니까 조금 기대해 주시고요. 네, 그러면 다음에 뵙겠습니다. 바이!